가난, 빈곤, 이들은 이 굴레에서 그냥 모든 것을 체념하고 어떤 뾰족한 방법 찾지 않고 그냥 묵묵히 그냥 하루하루 흘려 지내고 있다. 그들은 의욕 상실이다. 살아갈 힘이 없다. 희망도 꿈도 여기서 벗어나야 할 모든 것도 다 체념해버렸다. 삶도 포기했다. 그저 그저 하루하루 연명해 갈 뿐이다. 또 떠돌이다. 그들은 부평초다. 힘이 있을 땐 그 사장되고 남도 부렸다. 세금도 내고 리더자로 살기도 했던 분들도 있다. 그러나 병을 얻으신 분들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들은 같이 가야 할, 공존할 우리의 식구들이다. 그는 화장실에서 늘 밥을 먹는다. 바로 먹는 것이 아니라 떡, 빵, 과자, 라면, 컵라면 그런 것을 먹는다. 목구멍이 포도청. 아이, 배고픈데 코로나 바이러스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최소한 표면적인 인권이 보장되고 있고 표면적인 민주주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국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저희가 서울역 안에서 농성을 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 니네가 서울역에서 내보니 이곳 광장에서 우리의 요구를 이야기하겠다. 시민들을 만나겠다. 서울역 강제퇴거 기밀 무엇이 문제인지 이야기하겠다. 돈이 없어서 노숙자고 돈이 없어서 서울역에서 잘 수밖에 없는데 이곳에서부터 내몰면 노숙인들은 어디 가냐?
쫓겨날 때 이제 그 상황에서는 이제 깨우니까 서울역 직원들 깨우니까 이제 할 수 없이 나가는 분들은 이제 왜 나가야 되냐 그런 거를 많이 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일어날 때 왜 나가야 되냐, 열차 이용을 안 하니까 나가라, 그런 거를 많이.
내가 그 처음에 노숙 생활 했는지는 16살 때부터 생활을 했었어요. 해가지고 서울역이 정이 들었는가 주변을 떠나지를 못하겠더라고. 열차 손님들이 내일 가고 오고 하는 그 장소니까 시민들하고 손님들이 그 냄새 난다고 그랬는가 보더라고, 내 생각에는. 그 오갈 데 없는 사람들, 노숙인들 오갈 데 없는 사람들, 그 씻을 데도 없고 지낼 곳도 없는데 무작정 그 한겨울이고 여름조차고 그 새벽 2시만 되면 쫓아내고 그 한겨울에 그래 대추운 날에 그 얼어 죽기도 만들고 그 영문들이 그게 잘못됐더라고요.
제가 만나본 몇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집을 나와서 어딜 가야 될지 몰라서 그냥 무작정 서울로 왔고 그게 서울역이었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한 며칠 동안은 어디 가서 뭘 얻어 먹어야 되는지, 어디 가서 뭘 씻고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셨대요.
어디 갈 곳도 없고, 그다음 어디 뭐 가서 밥 얻어 먹을 것도 없고, 그냥 막 처음 이 생활을 접하다 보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점심을 굶고 서울역에 있는데, 서울역에서 이제 노숙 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 또. 그냥 앉아 있는데 점심시간이 되니까 12시쯤 되니까 교회에서 나와가지고 밥을 준다. 그러면서 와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가 뭐 종교를 믿지 않으니까 그냥 앉아가지고 이렇게 눈만 감고 있으니까 표를 하나씩 주더라고요. 그 표를 들고 해돋는 마을인 거기 가서 밥을 처음으로 4일 만에 처음 점심 밥을 얻어먹은 거예요.
그러면 서울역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여기에 복지자원이 잔뜩 꼬여 있으니 여기에 북적북적 모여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는 사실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여행객도 올 수 있는 곳이고 가출한 청소년도 올 수 있는 곳이고 가정폭력 때문에 여성이 올 수 있는 곳이고 특별히 아는 곳이 없으니 여기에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런 노숙인들이 그나마 여기를 발판으로 또 다른 정보를 찾거나 새로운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정보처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나가라, 그리고 담 밖에는 신경 쓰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무 가혹한 처사가 아닌가.
예, 서울역 공사에서 지금 보기 싫으니까 나가라. 또 손님들 위압감을 주니까 나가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노숙인들의 삶이 왜 이렇게 돼야 되는가, 이걸 먼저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 대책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본 대책. 뭐 서울시나 뭐 복지가 있잖아요. 자본주의 국가에서 자본 권력이 완전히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니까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치열하게 사는 이 생명의 사회입니다. 정말 1, 2번 그리고 정말 저 뭐야 꼴찌가 있습니다. 그리고 꼴찌에 대해서 좀 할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꼴찌를 너무 버리지 마십시오. 꼴찌를 버리면 나머지 그 식구등이 또 버려집니다.
열차를 이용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선량한 고객들이 우선되어야 봅니다.
아니, 그냥 돈.
그리고 서울역은 그런 고객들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고, 그래서 그러한 선량한 고객들을 보호하고 철도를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쾌적하고 좀 더 깨끗한 환경을 제공해야 될 의무가 우리한테 있습니다.
아저씨, 뭔데 이제? 누가? 아저씨, 뭔데 진짜? 동영이가 아니야.
그거와 관련해서 사회가 어떤 노숙행위라든가 그 외에 혐오감, 불쾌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난난 복장 한 분들을 우리가 지금까지 소극적이지만 퇴거 조치를 해왔던 겁니다. 환경을 관리하는 구역장으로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씀입니다.
진짜 와서
전 세계 역사에 문 닫는 역사는 없습니다.
방침 철회할 때까지는 여기서 나가지 않습니다.
이게 누가 개인 땅에 누가 한 건데 누가 어디 있어?
어디 온 건데?
빨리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빨리 나가세요. 나가세요. 이제는 여기서 안 된다니까 이거.
누가 문을 벌리고
아까는 제 말씀도 아까는 이제 그 고객들 없었을 때는 여기 계신 분인데 고객들이 이제 나오잖아요.
7월 20일 한국철도공사 서울역에서 그 야간에 서울 역사 내에 노숙인들의 그 잠자는 행위, 노숙을 금지한다라는 방침을 밝힌 이후에 각계에서 그 방침을 철회하라는 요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철도공사는 여전히 그 입장을 고수하고 지금 매일 새벽에 노숙인들이 퇴거되는 상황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국가인권위원회에 이 노숙인 야간 강제 퇴거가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노숙인을 차별하는 행위임을 확인받고 국가인권위원회가 한국철도공사에 대하여 이 8월 22일부터 시행 중인 그 서울 역사 내 그 잠자는 행위 금지 조치를 중지하고 서울 역사를 비롯하여 전국의 모든 공공역사에서 노숙인을 차별행위하지 않도록 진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8월 1일 서울역을 규탄하는 집회를 한 이후에 천막농성을 서울역 광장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 천막농성 천막농성은 거리에 계신 많은 노숙 당사자분들에게 서울의 조치가 어떻게 침해를 조장하고 어떤 부당함이 있는지를 알리고 같이 활동에 나서는데 적지 않은 역할을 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수차례 철도공사, 서울역, 복지부 등등을 면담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이들은 입장이 바뀐 게 전혀 없습니다. 서울시 복지부는 노숙인 보호 주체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보호해야 될 집단에 대한 명백한 침해 행위 앞에서 지금까지도 함구하고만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역은 사실 저희는 이 조치가 서울역장의 지시에 의한 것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계속 확인해 본 결과, 면담을 통해 확인해 본 결과 서울역은 이 조치에 아무런 실권이 없음이 드러났습니다. 어제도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서울역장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조치가 아님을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서울역을 타겟으로 한 천막농성, 서울역 역전에서 주저앉아있는 천막농성이 아니라 이제는 전방위적으로 철도공사를 압박하는 활동에 나설 것을 지금 선언하고자 합니다. 서울역 강제퇴거 조치는 많이들 얘기하지만 풍선 효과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서울역 대합실에 주무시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풍선 효과가 그리 가시적이진 않습니다. 그러나 동절기 최소한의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역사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시기가 다가오면 이 풍선 효과는 정말 무시무시하게 나타날 것이고, 이는 비단 영등포, 용산 이런 서울 지역뿐 아닌 대전, 대구, 부산 전국적으로 흩어져 나타날 것임이 분명합니다. 이에 철도공사 본사가 위치한 대전 지역에서는 대전시 홈리스 대책협의회에서 내일부터 철도공사 본사 앞에서 무기한 1인 시위를 들어갈 것을 결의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내일부터 서울역 앞에서 무기한 1인 시위를 공동의 주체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9월이면 정기국회 국정감사 등의 일정이 있습니다. 이런 정치 일정 충분히 활용해서 철도공사를 압박해서 정말로 이런 반인권적인 방침을 반드시 철회시키도록 요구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철도공사의 본방침을 철회시키는 것보다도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은 거리 노숙 당사자들이 스스로 연대하고 스스로 뭉쳐서 자신들에게 놓인 명백한 침해 행위, 앞으로 부단히도 일어날 침해 행위에 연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대응력을 갖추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현장 대응력을 갖추기 위해 저희는 상시적으로 거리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꿍꿍이를 꾸려보려고 합니다. 가칭 서울역 주민 문화사랑방 이런 행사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정기적으로 서울역에 나와서 문화적인 행사를 매개로 거리 당사자분들과 토론 난장을 벌여보고 같이 대응하는 계획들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기 안에 계신 허주영 사장님, 제가 왔습니다. 여기 제가 왜 왔을까요? 저도 노숙을 했었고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서울역전에서 노숙을 하고 또 노숙을 했었던 경험을 갖고 계실 겁니다. 가슴이 참 아픕니다. 내 사랑하는 친구가 특사경의 군홧발에 또 허준영 씨가 비싼 돈을 사고 간 그 시커먼 옷을 입고 다니는 그 무시무시하게 생긴 그 아저씨들의 군홧발에 짓밟혀 쫓겨나는 장면을 저 수도 없이 그 한 달 동안 지킴이로서 지켜오면서 목격해 왔었고 뜯어 말려보기도 했고 욕설도 해봤고 싸워도 봤습니다. 왜 공공적 사회는 공공역사에 아닌 역사 안에서 우리 노숙인들이 거리로 아무런 대책 없이 내쫓겨야만 하는 겁니까? 저는 이 태압을 찾기 위해 철도공사에도 민원을 넣어봤고 보건복지부에도 민원을 넣어봤고 서울시청에도 민원을 넣어봤습니다. 도대체 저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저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제가 서울역사에서 쫓겨난다면 어디 가야 하냐는 그 질문에 어디 가라고 대답해 주신 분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숙을 했고요. 예, 쫓겨났습니다.
나도 노숙자지만 나도 노숙자 힘들었어요. 사람한테, 딴 사람한테, 딴 남자한테 당할 뻔했어요. 진짜 다리도 한번 만져보기, 남자들이 한번 이렇게 스쳐했고 힘들었습니다. 여자들이 얼마나 힘드는지 몰라요. 노숙자들. 여자 노숙자들 너무 힘들어해요. 그거 좀 가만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오늘 서울 시민이 됐습니다. 오늘 시민 됐으니까 많이 축하드리고요. 요즘 조만간 혼인신고도 올릴 겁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인권이란 도대체 무엇인 것입니까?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이 바로 인권이 아니겠습니까? 과연 홈리스인 우리 노숙인들에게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 권리가 어디에 있다란 말입니까?
제가 홈리스가 된 데에는 제 잘못도 너무나 큽니다. 그러나 IMF와 같은 그러한 일들 때문에 생활고에서 그리고 삶에서부터 핍박받고 서러움 당하지 않는 사람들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먹어야 하는 일, 잠자야 하는 일, 이러한 환경이 아니었기에 사우나와 찜질방을 전전하다가 이렇게 살아가느니 차라리 죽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리하다 결국 홈리스가 되고 말았습니다.
노숙인도 사람이다. 강제퇴거 철회하라. 강제퇴거 철회하라. 예, 서울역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근두근 하시죠? 얼마나 박진감 있고 재미있는 서울역 투어, 기차를 안 타도 재미있는 서울역 투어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잘 보이시나요? 옆에 철도특별사법경찰대, 전에는 철도공안이라고 불렀습니다. 전에는 철도청 산하였다가 이제는 국토부 산하로 바뀌었고 사법경찰관리입니다. 경찰권을 가지고 있는 집단입니다. 2004년 7월 18일 27살 먹은 청년 문모 씨가 이 철도경찰에 의해서 목졸라 살해당했습니다. 2004년 8월 17일 국립과학수사연구소는 부검 결과를 압박에 의한 흉부 질식사로 부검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지금은 간판이 약간 바뀌었습니다만 그 전에 철도 경찰 그 문패 옆에는 가출인 상담소라고도 같이 적혀 있었고, 지금 역시 철도 경찰이 같이 하는 역할이 가출인을 상담하는 역할을 합니다. 상담하러 가출인을 상담해서 빨리 가족으로 복지시키든지 청소년 복지와 연계를 시켜야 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철도 경찰이었지만 목졸라 죽이게 만드는 그런 짓을 자행을 했습니다. 바로 여기 이 자리는 시체가 누워있던 자리입니다. 어떤 시체냐? 바로 우리와 같이 노숙생활을 했던 노숙인 이모 씨의 시체가 누워있던 자리고, 그 시신을 경찰이 강제로 탈취해간 흔적이 있는 자리입니다. 2005년 1월 22일입니다. 두 명의 노숙인이 그날 서울역 화장실에서 운명의 촉각을 다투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곳에 있던 모든 거리 노숙인들이 그 광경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 속에서 나의 미래의 모습을 봤습니다. 내가 서울역에서 쓰러지면 저렇게 짐짝이 돼서 실려나겠구나.
참담했고 분노를 했습니다. 그런 아픔의 장소입니다. 이 자리에 서울역은 물레방아를 설치하고 어항을 설치해서 물고기들이 자유롭게 노닐게 만들었습니다. 노숙인들! 똘똘 뭉쳐! 강제 퇴거! 철회시키자! 노숙인들! 똘똘 뭉쳐! 서울역은 모두의 것! 강제 퇴거! 철회하라! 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21일 날 거의 내가 알기로는 1시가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그 할머니 한 분이 그 핸드카에 그 박스하고 들고서 나가는 할머니한테 소리를 지르면서 빨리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길래, 아이고 노인네 그거 먹고 살자고 그러는데, 에? 그거 어차피 나갈 거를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러냐. 그들이 그냥 순식간에 억하발로, 에? 다리를 맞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쓰러졌다가 일어나갖고 네가 나를 왜 패냐 그래갖고선 걔 옷을 딱 잡으니까 자기 옷 잡았다고 그 자기 가지고 있는 무전기로 왼손을 찍어가지고 이제 손을 놓게 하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맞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젊은 애니까 감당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때 이제 파출소로 이제 신고를 하러 갔죠. 파출소로. 그래서 파출소 가서 신고를 해서 경찰 둘하고 하면서 이제 나는 이제 나 때린 사람을 잡으려고 내가 먼저 올라오고, 그런데 역 그 올라오는 광장 그 계단에서 만났는데 퇴근을 하는 건지 도망을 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사복으로 갈아입은 상황에서도 나 때린 놈을 내가 분명히 아니까 허리춤을 내가 붙잡았단 말이에요. 너 이 새끼 사람 패놓고 어딜 가냐. 그랬더니 이제 죽인다고 그래놓고서 이제 손으로 얼굴을 때려서 이제 눕힌 다음에 발로 이제 들이밟았더라, 밟더라고요. 그래 거기서 맞고 다시 또 쓰러졌는데 그때 경찰이 와서 날 일으켜가지고 그 사무실까지 가게 됐는데 뭐 젊은 사람 뭐 감당도 하지도 못하겠고, 그 대신에 이제 누가 때렸다는 거는 경찰이 뭐 자기 말로도 때리는 건 못 봤다. 그 대신에 쓰러진 건 봤다. 뭐 맞을 만한 내가 짓을 했으면 모르는데 사람을 그렇게 쉽게 팬다는 게 뭐냐 그러면은 노숙자라고 쉽게 보는 거. 이게 우습게 보고 저건 뭐 사람을 패도 된다는 조건을 가진 것 같아, 느낌에. 예? 예, 그래서 좀 억울한 거지, 내가.
아, 그렇게 나. 아, 씨발, 개봉 이제. 그때 왜 대통령이니까. 안 하라고.
아이.